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의 아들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는 농담을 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상당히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이낙연 전 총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가타부타 본인 입으로 사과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보통 일입니까? 온 국민이 코로나 홍역을 앓고 있고 문재인 정권은 이 코로나 대응을 제대로 못했다고 맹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이 코로나 대책위원장인가 하는 이낙연 전 총리가 아들의 이 말도 안 되는 막말에 입을 닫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오늘 이낙연 전 국무총리 선거 캠프에서는 이런 공식적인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일부 언론에 보도된 이낙연 전 총리 아들의 발언과 관련해서 자신의 발언에 대해 사과와 반성의 뜻을 밝혔다. 방송 등 대외활동도 즉각 중단하는 뜻도 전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 캠프는 오늘 오후 입장문을 냈습니다. 의사로서도 부족했고 국민의 아픔을 헤아리는 데도 부족했다. 깊이 반성하며 사과드린다. 방송 등 대외활동은 즉각 중단하겠다. 이런 이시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 아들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낙연 캠프가 지금 이낙연 전 총리 아들의 캠프입니까? 본인이 왜 나서지 못합니까? 이낙연 전 총리는 왜 나서지 못합니까? 캠프에서 이걸 갖다가 설명해야 될 정도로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낙연 캠프는 엄혹한 시기에 이 문제가 더 이상의 정쟁이 되지 않도록 언론인 여러분께서 이 점을 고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 정쟁은 이 시기가 지나고 나서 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이게 무슨 정쟁입니까? 국민들 가슴에 못을 박는 이런 발언을 한 것을 공인의 아들이 한 발언에 대해서 아버지는 왜 말이 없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좀 지났습니다. 2014년인가요? 서울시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 정몽준 후보, 당시는 이름이 새누리당이었습니다. 새누리당의 정몽준 후보 막내 아들의 SNS 글, 국민이 미개하다는 이런 내용이 포함된 SNS 글 때문에 사과를 해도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심지어 정몽준 당시 서울시장 후보의 막내 아들은 고소까지 당했습니다. 고발까지 당했습니다.
당시 정몽준 전 대표의 막내 아들의 나이는 미성년자였습니다. 재수생이었습니다. 재수생의 철부지 SNS 글도 이렇게 일파만파로 커졌고 정몽준 전 대표는 국민들 앞에 사과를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엄중한데 이낙연 전 총리는 성인입니다. 아들이 성인입니다. 의사입니다. 그런데 아들의 말을 캠프가 대신 전달하고 아버지는 뒤에 숨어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자, 김현아 미래통합당 원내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논평을 내고 대한민국 국민이 힘겹게 싸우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는 코로나19에 대한 철부지 의사가 한 막말이 국민을 분노하게 하고 있다. 대구는 4천여 명의 확진자와 22명의 사망자로 큰 상처를 입었다. 대구를 비롯한 전 국민이 코로나로 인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낙연 후보의 아들에게 코로나는 그냥 우스개 개그 소재에 불과했다. 이낙연 후보는 아들의 막말에 대해 당장 사과해야 한다. 종로구 지역 주민들에게 아들의 막말을 어떻게 설명할지 궁금하다. 대한민국 최고 달변가 정치인의 초라한 변명과 궁색한 해명을 상상만 해도 국민은 화가 나고 짜증이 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정말 저는 궁금합니다. 왜 이낙연 전 총리가 당당하게 국민들 앞에 나오지 않고 있는지, 왜 도망가 버렸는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이 기다립니다. 아울러 이 2020 황교안 TV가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황교안 오피셜이라고 합니다. 황교안 오피셜 유튜브 채널 그리고 오세훈 TV도 많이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낙연 아들의 문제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coughs> 서울의 한 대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있는 이낙연 전 총리의 아들 이모 씨 38세랍니다. 어른입니다. 그런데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우한 코로나에 대해 설명하면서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 자, 제 입장에서는 좀 쉬고 싶은데 이런 말을 한 것으로, 이런 말을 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직 총리 아들이자 전문가인 의사가 코로나 사태를 갖고 농담을 하느냐는 비판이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자, 이 씨가 출연한 유튜브 채널은 의학기자 홍혜걸 씨가 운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홍혜걸 씨는 마음 상하신 분들에게 정중하게 사과드리다고 했습니다. 자, 이낙연 전 총리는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코로나19 재난대책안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 위원장 아들의 입에서 이런 놀라운 막말이 나온 게 정말 저는 충격적입니다.
자, 이 씨는 이 외에도 지난 2일에는 KBS 1TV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출연했습니다. 이 방송에서 가짜 정보를 만들어진 대중공포심이 사회를 통합하고 힘을 합치는 데 방해요인이 될 수 있다. 최근 가짜뉴스 양상이 바뀌고 있다. 마치 전문가가 발표한 것처럼 이야기가 나온다. 자, 지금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의사입니까? 정치가입니까? KBS는 지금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하는 거 아닙니까? 특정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자인 예비후보인 이낙연 예비후보의 아들이 왜 KBS 1TV에 나옵니까? 그 정도로 권위가 있는 의사입니까? 검증됐습니까? 이럴 때는 나오게 KBS는 막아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지금 후보자의 아들인데, 그것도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서울 종로구의 이낙연 아들인데 출연을 시킨다? KBS도 정말 기가 막힌 방송사입니다. 이게 공영방송인지 갖다 버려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정부 홍보 같은 발언을 하는 의사, 알고 보니까 이낙연의 아들이었다. 이게 KBS가 중립 의무를 규정을 준수하고 있다고 여러분 보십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씨, 그러니까 이낙연 전 총리 아들은 고려대 생명환경과학대학을 졸업한 뒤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이것 가지고도 지금 말이 많습니다. 조국 전 장관 딸과 똑같은 그런 스펙이다. 고려대 생명환경과학대학을 졸업하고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진학했다. 이후 순천향대 서울병원 인턴과 국립춘천병원 레지던트를 거쳐 현재 강남의 한 대학병원에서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문제는 왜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가 터졌는데 언론들은 잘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의 아들이 기에 그런 겁니까? 지금 제가 본 거는 월간조선, 조선일보, 일부 언론 말고는 이낙연 전 총리 아들의 이 말도 안 되는 망언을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황교안 대표의 아들이 이런 발언을 했다고 칩시다. 지금 언론은 난리가 났을 겁니다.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낙연 전 총리라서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런 의혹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 언론들 뭐 하십니까? KBS는 아들 출연이나 시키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이거 동조하십니까? 저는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해서 특별히 더 심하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중립적으로 이낙연과 황교안을 똑같이 취급하라는 겁니다. 이낙연 TV 나왔다고 그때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이 쏟아졌는데 무슨 구독자 수가 수십만 명이라고 쓴 기사도 있었습니다. 다 오보였습니다. 자, 지금 황교안 TV, 황교안 오피셜과 이낙연 TV를 비교하면 거의 차이가 많이 나죠. 아마 아까 제가 황교안 오피셜이 유튜브 채널이 5만 명 넘었다고 했습니다. 이낙연 TV 구독자는 얼마나 될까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거 한번 비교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자, 이낙연 TV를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낙연 TV는 제가 볼 때는 아마 2만 명을 조금 넘어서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따라 이렇게 버벅거리는지. 자, 2.21만 명입니다. 2.21만 명. 황교안 오피셜은 5만 명이 넘었습니다. 자, 저는 유튜브 전쟁에서도 황교안이 이낙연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황교안 오피셜이라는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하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